어떤 사람이 밝은 가로등 아래서 무언가를 열심히 찾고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행인이 그 모습을 보고 무엇을 찾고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열쇠를 찾고 있다라고 대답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열쇠를 같이 찾아주겠다라고 해서 한참 같이 찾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열쇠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행인은 물었습니다. 정말로 이곳에서 열쇠를 잃어버린 것이 맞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글쎄 이 사람이 대답하기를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고 저쪽에서 잃어버렸습니다. 라고 그러는 거예요. 너무 어이없지요. 그래서 아니 저쪽에서 잃어버렸는데 왜 여기서 찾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저쪽은 가로등이 없어서 어둡거든요. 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제대로 지금 그 사람이 자기 잃어버린 것을 찾고 있는 것일까요? 자기가 잃어버린 곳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그것이 어둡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거기서 찾지 못한다면 아무리 찾아야 찾을 길이 없는 것이지요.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가 지금 예배하는 자리에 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야기할 거냐라는 것이죠. 내가 오늘 지금 예배하는 자리에 와 있는데 예배하는 자리가 아닌 내 마음이 다른 곳에 있다면 그것은 예배하는 자리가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사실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 확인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다른 이야기를 하면 어디가 집이냐라는 것입니다. 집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중 하나입니다. 바로 주거를 해결하는 것이겠지요. 주거라고 하는 것은 정착되어지고 안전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집이 없는 사람들을 우리는 집시라고 이야기도 하고 또는 유목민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 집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즉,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거주하는 곳, 주거하는 곳, 그곳에 내 마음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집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에 내가 살고 있는 곳을 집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주거하는 것이지요. 내가 거주하는 곳입니다. 집은 어디입니까? 내 마음이 있는 곳이 집입니다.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유일한 유년기의 기록을 통해서 당신의 집은 어디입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볼 때에 우리 스스로에게 그 물음을 물었을 때 내 아버지 집이라고 대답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12살 되던 유월절 때에 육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와 더불어 전통에 따라서 성전에 올라가셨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그 돌아오는 길에 그 부모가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 찾아 찾아서 갔더니 사흘 후에 예수님을 성전에서 만나 이야기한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성전에서 지켜야 할 3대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 절기를 우리가 유월절, 그리고 유월절 후 50일 후에 있는 오순절, 그리고 오순절 후 6개월 뒤에 있는 장막절이라고 하는 3대 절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반드시 12살 이상이 되면 반드시 성전으로 와서 그 절기를 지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3대 절기를 다 지키기는 굉장히 무리가 있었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유월절 때에 예루살렘에 올라오면 50일 후에 있는 오순절까지 지키고 그리고 다시 자기 고향으로 내려갔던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과 예수님이 계셨던, 살고 계셨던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 동네와 예루살렘은 거리상으로 약 한 150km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 나사렛에서 있는 이 사람들은 언제나 유월절 때 올라오고 다시 내려갔다가 그리고 다시 오순절 때 올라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또 이 절기들을 지킬 때는 온 동네 사람들이 한꺼번에 같이 움직여야 되는 때이기 때문에 보통은 동네 사람들끼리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다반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는 그 길에 혹여 다른 사람들, 다른 무리들과 함께 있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예수님이 같이 이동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늦게서야 깨닫게 된 거죠.
늦게 깨달은 이후에 다시 사흘길을 건너서 예수님을 다시 성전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이 시기를 12살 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12살이라고 하는 이때는 그들이 율법을 스스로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책임을 지는 그런 나이로 보았기 때문에 12살 바로 그때서부터 이제 성전에 올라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전에 올라와서 예수님을 발견했을 때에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굉장히 놀랐지요. 예수님은 흔히 우리가 말하는 신동이라고 하는 것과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정상적인 그런 성장 과정을 통하여 자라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누가복음 2장 40절에서는 아기가 자라며 강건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라고 고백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자랄 때에 특출나게 어떤 분야에 대하여서 굉장한 어떤 지능을 보이거나 실력을 보이거나 한 것이 아니라 아이가 자라는 것처럼, 아기가 자라는 것처럼 점점 점점
현재 거리는 약 10km입니다.
자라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점점 점점 이렇게 자라나가는 그런 아이들을 보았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자랐던 예수님이신데 그가 성전에서 보였던 모습은 그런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율법에서 그 율법에 대해 잘 알고 가르치는 사람들을 우리가 선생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교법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서 굉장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토론을 하게 됩니다. 묻고 답하고 또 때로는 묻기도 하고 답을 듣기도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고 이 사람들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들이 놀란 건 12살이라고 하는 그 나이 때문에 놀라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인식에 대하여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또 더 놀랐던 것은 그가 그의 부모들을 통하여서 다른 곳에 있지 아니하고 성전에 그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굉장한 놀라움을 금할 수 없는 것이지요.
단순하게 이런 부분들만 가지고 우리가 본다면 이 부분을 우리는 로마서 12장 11절 말씀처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마치 우리가 듣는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에 대하여 굉장한 열심을 가지고 있었구나. 예수님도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성전의 일에 대해서 굉장한 지식을 가지려고 많이 노력했구나 라고 동일시할 경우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런 말씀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지요. 이 본문의 상황을 보면 사실 이것은 예수님의 어떤 놀라운 것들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분명한 잘못을 지적하는 그런 이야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잘못이 분명함에도 예수님의 대답은 그 잘못을 시인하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대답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볼 때에 이 말씀이 성경에 기록이 된 것, 특별히 유년 시절에 대한 유일한 기록임에도 불구하고 이 기록을 우리에게 남기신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생각해 볼 때에 우리는 그 속에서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2장 48절에서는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면서 너를 찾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살 된 아이를 지금 잃어버렸다가 찾았거든요. 그럼 그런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의 부모의 심정이 어떨까요? 지금이야 핸드폰도 있고 우리가 전화해보고 위치 추적도 해볼 수 있고 경찰에게 도움을 청할 수도 있겠지만 당시는 그런 게 없는 상태잖아요. 더군다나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때이거든요. 그럴 때에 아이를 잃어버렸다면 10중 8구 미아가 될 확률이 너무나도 큰 것이지요. 그런 상태에서 이 부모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찾아서 성전까지 오게 되었다면 만나면 당연히 할 수 있는 말이죠. 아니 오히려 이 말 그대로만 가지고 본다면 굉장히 온화한 부모죠. 아이가 그렇게 했는데 그 아이 그냥 두시겠어요? 아마 그 자리에서 손으로 엉덩이라도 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꾸지람 가운데 분명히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반적인 우리의 상식으로 이야기해 보겠자면 분명 예수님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먼저 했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 같은데 우리의 생각으로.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대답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현대사회에서 이런 부모 자식 간의 어떤 이런 부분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예수님의 대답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일반적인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말씀하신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되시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대답을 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아니었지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이야기하는 그의 부모들과 형제들조차도 예수님의 그런 신성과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는 올바른 인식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신 때가 있었는데 그때에 밖에 그의 형제와 모친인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왜 찾아왔냐면 사람들이 소문을 나기를 예수가 미쳤다, 미친 일을 하고 돌아다닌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서 다시 자기의 고향집으로 데려가기 위하여 찾아왔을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이 밖에 형제들과 모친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주자 예수님은 마가복음 3장에서 이렇게 대답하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인간적인 이해, 3대 성인이라고 하는 이해, 혹은 선지자라고 하는 이해, 이런 이해들은 오히려 우리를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 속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읽을 때에 인간적인 시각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어지면 올바로 볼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혹여 우리가 예수님의 이런 대답에 대하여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그 대답 가운데에 예수님의 분명하신 자기 인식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그 분명한 자기 이해는 그의 가족들조차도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꾸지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자녀는 사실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때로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자녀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창세기에 나와져 있는 요셉과 같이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창세기 47장 12절 이하에 요셉은 그가 애굽의 총리로 있고 그리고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에 그의 아버지와 형제들을 다 애굽으로 데려왔은 후에 그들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고 봉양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봉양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즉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우리가 명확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그렇습니다. 내가 거주인이냐 가족이냐라고 하는 것은 어떤 관계에 있느냐라는 것이거든요. 내가 가족이라면 당연히 가족을 봉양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거주인이라면 봉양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면 예수님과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그리고 아버지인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예수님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육신의 관계를 따라서 요셉, 아버지인 요셉이 30세, 예수님이 30세 전에 죽었기 때문에 그의 가족들을 목수일을 하면서 봉양했던 것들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관계 속에서는 충분히 그들에 대하여서 봉양했던 일들을 충분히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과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그것은 봉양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구원자와 메시아인 예수님과 구원받을 자의 관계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상한 대답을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관계에 의해서 대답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분명한 인식 가운데에 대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대답하지요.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모르셨습니까? 라고 묻고 계시지요.
아버지의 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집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나 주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원어를 보면 이 집이라고 하는 말을 것 또는 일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내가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하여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요. 예수님은 분명히 본인이 어떻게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하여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그 의식 가운데에 주님은 분명히 있으셨기에 마태복음 4장에 사탄의 시험 가운데 있었을 때에도 분명히 말씀으로 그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셨고, 또 예수님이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십자가를 지셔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 가운데 제자들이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그 만류한 가운데서도 주님은 내가 이 땅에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왔다라는 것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20장에서 우리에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라고 분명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할 때에 이 자리에 내 마음이 함께 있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에 대하여서 세상의 빛과 그리고 소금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대목인 것이지요. 예수님은 분명한 자기 인식 가운데 삶을 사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누구인가? 내가 거주할 집은 어디인가? 내 마음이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집에는 가족이라고 하는 사람이 함께 살게 되어지지요. 근데 이 가족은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어떤 사람이 가족일까요?
사실은 가족에는요, 조건이 없습니다. 가족은요, 자녀이면 됩니다. 자녀면 가족이지 그 가족에 다른 어떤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가 자녀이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냐, 자녀가 아니냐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는 내가 어떻게 인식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당연히 아버지인 하나님의 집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내가 자녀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그 집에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들어갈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가족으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손님으로 있을 수 없고 거주자로 있을 수 있고 동거인으로 있을 수는 있어도 가족으로 있을 수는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이 가족에는 그 어떤 조건이 아니라 그저 내 생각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생각이 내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에 대하여 자녀들이 생각할 때 정말로 내 아빠, 내 엄마가 맞나라고 했을 때에 그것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증명하겠습니까? 어떻게 그것을 상식적으로 증명해낼 수 있습니까? 다른 증명이 아니라 내 생각 가운데 내 엄마, 내 아버지라고 하면 되는 것이죠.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로마서 8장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죠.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말하고 있다고요. 어떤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를 한대요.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아, 네, 구원받았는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언제, 어디서, 몇 시에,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증거를 내보여요. 반면에 정상적인 기독교 교회에 대해서 생활했던 사람들에게 우리는 때로 묻습니다. 아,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 사람들은 그렇게 대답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글쎄요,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기도를 열심히 할 때는 구원받은 것 같고 은혜를 많이 받을 때는 구원받은 것 같은데 내가 범죄하는 자리에, 내가 무엇인가 양심에 꺼리끼는 자리에 내가 있으면 구원 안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령이 증언하고 있다고요.
이 말을 좀 더 축소시켜서 이야기해보면 내 마음 가운데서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하는 생각이 있다는 겁니다. 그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어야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요, 예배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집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없으면 몸은 가더라도 가족이 되어줄 수 없고 진정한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받을 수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분명히 아셨기에 하나님의 집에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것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을 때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있어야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신분과 사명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하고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에 걸맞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요? 분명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 관계에 따른 공양하는 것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한마디로 얘기하면 가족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 거주인, 동거인으로 살면 가족의 의무를 할 필요가 없지요. 하지만 내가 가족이라면 가족으로서의 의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뉴턴의 운동의 제1법칙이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요. 이것은 물체는 외부로부터 아무런 힘을 작용하지 않으면 물체는 현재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한다라고 하는 것이 관성의 법칙입니다. 다른 얘기를 하면 물체가 운동을 하고 있으면 계속 운동을 하게 되어지고 멈춰져 있으면 멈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게 관성의 법칙인데 이 관성의 법칙을 우리가 잘 나타내는 것이 기차 안에서 달리기 하는 것이에요. 달리는 기차에서 기차와 같은 방향으로 달리기라면 쉽게 달려갈 수가 있는데요. 기차가 달려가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달리면 달리기가 어려워요. 이것을 우리는 관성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세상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이 원하는 쪽으로 우리가 걷고 뛰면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은 세상이 원하는 방향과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달려가려면 힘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힘든 모습들에 대하여서 로마서 8장 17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우리가 자녀이면, 자녀라면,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우리가 왜 받습니까? 왜 힘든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까? 왜 내가 그렇게 해야 됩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고난도 함께 받는 것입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영광도 함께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향하여져서 세상과 함께 걸어가는 것은 우리에게 쉬운 일이겠지만은 하나님의 원하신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있는 여러분의 집은 어디입니까? 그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됩니까? 내가 지금 비록 내 육신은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내 육신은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오직 내 마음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합니다. 오직 우리는 세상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장소나 주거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 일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의 집은 어디입니까? 내 아버지의 집. 내 아버지의 집이 저와 우리 모두의 마음의 집이 되기를, 그리고 그 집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